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의 교관튜브 저희 교사에관하여에서 올렸던 방과후교사 관련 자료가 있었는데요. 오늘은 방과후교사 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방과후교사 선생님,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2년 방과후교사 경력을 가지고 김애프터입니다.
근데 왜 방과후 교사를 선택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.
저는 우선 방과후 교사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담임으로 물론 해보고 싶었지만 주변의 공고를 봤을 때는 경력이 없는 담임 공고보다는 방과후나 부담임으로서 갈 수 있는 문이 더 넓었다?
취업하기 위해서는 담임보다는 방과후 교사라던가 아니면 부담임 역할이 좀 더 자리가 많았다.
네, 맞아요. 그랬던 것 같아요.
그럼 면접 볼 때는 이 담임으로서 본 적은 없고 그냥 방과후 교사로서만?
담임을 물론 하고는 싶었지만 어쨌든 그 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 익숙해지고 나서 담임을 하고 싶었던 게 좀 컸어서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.
사실 초임의 담임을 모집하지 않는 원이 많다는 거는 초임들한테 너희 담임 아직 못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잖아요.
그럴 수 있죠. <laughs>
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들어가기 힘들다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은 지금 2년차가 됐잖아요. 보통 3년차 때 자존감이 좀 프로가 되죠. 담임을 하고 싶어졌는지.
아, 그럼요. 경력이 2년이나 있으니까 저는 이제 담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<laughs> 자신감이 충만히 됐습니다.
이제 문서도 여러 번 박살나 봤고.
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 좀 방과후 교사를 선택하신 선생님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초임을 겪으실 거고. 근데 그런 선생님들에게 장단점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먼저 장점으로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익숙해지시는데 좀 더 편할 것 같아요. 원만의 특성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었고, 사실 초임이다 보면은 아이들하고 이렇게 상호작용하는 것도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담임 선생님들을 보면서 어깨너머로 배울 수 있지 않을까.
롤모델을 찾는 게 확실히 중요하겠네요.
그럼요.
유치원이잖아요. 사실 저는 방과후 교사에 대한 그 개념이 많이 없어요.
음. 아, 저희 원 같은 경우는 이것도 사실 one by one이 좀 커요. 근데 제가 1년차 때는 부담임과 방과후반을 동시에 진행을 했었고,
거의 다 하네요. <laughs> 뭐 안 한다던가 그런 게 없이 그냥 무조건 보조로서 다 하니까 결국엔 다 하는 거네요.
그쵸.
그냥 방과후 교사 일이 꽤 많은데요.
사실 방과후 교사라고 할 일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. 옆에서 선생님들을 보조하는 역할이 조금 더 크기는 하지만 그 옆에서 제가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다.
군대에 있을 때 밤에 상사가 찾아와요. 찾아와서 라면을 끓이라고 했어요. 근데 자다가 이제 일어나서 끓여줘야 되는 거죠. 선임이 일어나서 끓여주는데 물을 진짜 엄청 많이 해가지고 끓이는 거예요.
음.
보통 실수를 안 하잖아요. 이제 그 상사가 맛이 없어가지고 다음부터 안 왔어요. 그런 걸 보면서 아, 이게 항상 능력을 100% 보여줄 필요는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, 어떤 업무를 맡았을 때 할 수 있는 일이 많은 건 좋은데 그거를 항상 100%로 발휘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죠, 이 현장이.
그쵸. 현장에 있다 보면은 동시다발적으로 처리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빨리빨리 이렇게 진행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그럼 방과후 교사는 지정반이 있는 게 아닌가 봐요?
저희 원 같은 경우는 지정 반은 있었어요.
복잡하네요.
그쵸? <laughs>
지정반은 있지만 사실상 이제 랜덤이다 이런 느낌인가요?
네. 그쵸, 그쵸. 그냥 방과후 교사인 거예요. 보조교사 겸 부담님 겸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70%의 교사를 하고 있는 삶이구나.
그렇죠, 그렇죠. 약간 걸쳐져 있어요.
방과후교사 선생님들한테 드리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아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리를 찾으세요라는 말을 꼭 드려요. 저도 처음 들어왔을 때 그 얘기를 제일 먼저 들었던 게 너무 기억에 남아서 아이들의 안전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이들의 놀이를 관찰할 수도 있고 그 사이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제 스스로가 한눈에 담을 수 있다면 그거만큼 좋은
초임분들한테 드리는 가장 큰 팁인 것 같아요.
거예요.
시야가 물리적으로 넓어져야지 정신적으로도 넓어지는 것 같아서 쉽지 않을 텐데. 제일 궁금한 게 생겼어요. 돈을 얼마나 받아요?
저희 원은 경력으로 받아서 호봉제예요, 무조건.
정교사랑 그럼 비슷하게 받을 수도 있나요?
정교사랑 똑같아요. 그 외에 뭐 수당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거의 비슷해요. 거의 비슷해요.
2년차에 그러면은 지원비까지 다 합쳐서 250 다운?
250, 세후 다운, 세전 up.
240 정도 받았나 보네요. <laughs> 이지한 게임이었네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
<laughs> 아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교관터뷰 소감을 이제 이야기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.
네. 저도 이렇게 교관터뷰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<laughs> 네, 맞아요.
참여하고 싶어 했잖아요.
<laughs> 제가 하고 싶어서.
근데 왜 이리 목소리가 떨려요?
저요? 그러니까요. 이런 거 인터뷰 처음이라 가지고.
<laughs>
아우, 방과후반 선생님들도 처음 시작하셔도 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이번 <laughs> 기회를 통해서 잘 됐으면 좋겠네요.
많이 도움될 것 같아요. 그리고 240씩 받으면서 즐거운 생활 하시면서 적금도 꼭 드시면서 주식도 좀 하시고 돈을 열심히 재테크로 굴리시길 바랍니다. 아, 그러면은 오늘 교관터뷰 여기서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모두 안녕.
안녕.